지난밤 우리 사장님들 모두 좋은 꿈 꾸셨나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예고해드린 대로 아미노스 함께 이야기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은 저도 아미노스를 꼭 챙겨 먹어야 된다고 생각을 되게 많이 하는데요. 이게 안녕하세요, 우리 미성 사장님. 좋아요. <laughs> 네. 잘 안 먹어지기도 하더라고요. 저는 사실은 전 제품을 다 섭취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호르몬알이 오고 있고, 아이 영양제 이번에 멀티 비타민 이제 주문해가지고 오고 있는데요. 아미노스가 사실은 좀 꼭 빠져지더라고요. 왜냐면 E3도 먹고 있고, 크레아틴도 먹고 있고, 또 콜라겐, 프로틴, 웨이 이렇게 다 먹고 있어서 하는데 사실은 저희가 하나만 먹어 그랬을 때 사실은 단백질 중에서 하나만 먹어 그러면 아미노스는 사실은 필수이긴 합니다. 우리 사장님들. 그래서 이 부분을 꼭 기억해 주시고 제가 제품군 6개 추천 안내 드릴 때 아미노스가 이제 빠지긴 해요. 다급한 지금 불편하신 증상 이런 거 먼저 위주로 말씀을 드리기는 하는데 아미노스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꼭 내가 먼저 추천한다. 그린하고 아미노스 기본적으로 추천한다라고 좀 이렇게 생각 염두에 두시고 생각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미노스는 왜 중요한지, 왜 또 따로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필수적인 아미노스입니다. 필수하시면 느낌 딱 오시죠? 뭐라고요? 네, 우리 그냥 몸에서 못 만든다. 내가 반드시 먹어줘야 된다. 내 몸을 위해서. 네, 그런 바로 필수적이라는 아미노스잖아요. 근데 아미노스 자체는 단백질입니다. 네, 선생님들 너무 잘 알고 계시죠? 네, 단백질이 하는 일은 엄청납니다. 예, 어제 그 콜라겐 저희가 이야기 나누셨을 때도 그랬잖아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구석구석 안 쓰이는 데가 없다. 혈류 개선까지 포함이고 혈관의 코팅까지 쉽게 말하면. 그리고 단단한 건 기본 근육까지 피부, 관절 모든 게 연결됐습니다. 단백질은 가장 또 넓은 범위에 저희가 쓰이는 영양소잖아요. 어떻게 보면 물 다음으로. 그래서 진짜 중요해서요. 잘 챙기셔야 됩니다. 네, 근육의 길이와 기능을 지원한다라고 합니다. 근육의 길이, 내가 탄력성이 좋아야 되잖아요. 어떻게 보면 근육도. 그래야 사실은 연골이나 우리 관절이 다 보호가 되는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근육의 길이도 되게 중요하다. 부스트입니다. 말 그대로 힘. 근데 단백질을 먹었을 때 우리가 최고의 목적은 뭘까? 에너지를 얻기 위해서 먹는 거거든요. 네, 체력 증진, 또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되고. 말 그대로 에너지를 만드는 거. 네, 미토콘드리아. 너무 잘하시는 우리 미토콘드리아. 네, 이 안에 정확하게 에너지 발전소라고도 많이 하는데 이 미토콘드리아가 힘을 내게 도와주는 게 사실은 단백질입니다. 원료, 최상의 원료 단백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우리 인체는 너무 잘 알고 계시죠? 네, 첫 번째 물이 가장 많이 차지합니다. 많게는 70%까지도 얘기를 하고요. 두 번째로 많이 차지하고 있는 게 단백질, 네, 16%, 많게는 20%까지라도 얘기를 합니다. 네, 그런데 이 단백질이 그럼 왜 이렇게 많을까요? 이유가 있으니까 우리 몸에서 이렇게 많이 차지하고 있겠죠? 네, 기타는 탄수화물, 지방, 5대 영양소도 있고요. 우리 몸속에도 많이 차지하고 있는 수소 같은 경우 간이나 장에도 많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사실 부족하니까 저희가 질병이 오기도 하고 만성염증이 많다 보니 만성질환에 많이 좀 고민을 하게 되고 또 고통을 받는 것 같습니다. 자, 단백질이 미치는 영향은 자, 또 시작 나왔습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발, 항체, 호르몬. 네, 호르몬 기능이 떨어졌을 때도 우리 여성분들도 마찬가지예요. 갑자기 저도 좀 체중이 많이 빠지긴 했는데 이유는 뭘까요? 단백질이 부족하면 모든 기능이 또 안 됩니다. 그래서 꼭 내가 좀 에너지가 뭘 먹어도 에너지가 좀 많이 부족한 것 같아. 피곤함이 떨어지지 않아. 만성 피로 같아. 그리고 그때뿐인 것 같아.
그리고 내가 먹었을 때도 돌이켜 보시면 아, 너무 무기력하고 피곤하고 우울하다, 막 손톱이 갈라진다, 이런 거, 머리 푸석하다 하시면 첫 번째 딱 또 떠올리실 거다고요. 네, 단백질. 아, 내가 과연 단백질이 지금 많이 채워져 있나? 부족한가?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혈액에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네, 그리고 피부, 손, 저 이 다 영향을 미치잖아요. 손, 그 효소 작용하는 거. 네, 단백질을 분해하는 효소가 또 들어와야 우리가 또 잘 기능이 돌아간다라고 얘기합니다. 네, 평균적으로 우리가 남성, 여성, 우리 대한민국의 남성과 여성이 단백질을 얼만큼 잘 먹고 있을까라고 해보니까요. 예, 남성분들이 더 잘 드시나 봐요. 예, 고기도 더 많이 드셔서 그럴 수도 있겠죠. 예, 그게 20%, 27% 정도 부족한데요. 우리 여성 선생님들, 우리 여성들은요, 44%, 한 2배 정도가 더 부족합니다. 예, 그래서 사실은 더 꼭 챙겨 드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단백질이에요. 다이어트 한다고 고기 안 먹어. 예, 뭐 한다고 양을 줄여. 그리고 좀 살 빼고 싶어, 민감해. 더 먹고 싶으면 안 돼. 몸매 유지한다고 안 돼. 그래서 단백질을 식물성으로도 많이 대체를 하시는데요. 예, 식물성으로 대체를 해도 다 채워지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 앞전에 말씀드린 필수 아미노산 같은 경우는요. 저희가 보통 9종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E3 안에도 다 들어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 9종이 이게 한 가지 정도만 없다, 빠져도 사실은 단백질 발현이 안 된대요. 그래서 필수 9종이 묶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아미노스 안에는 그 필수 9종이 다 담겨 있습니다. 말 그대로 단백질, 네가 하는 일은 뭐야? 네, 혈액 속에 물질을 운반합니다. 영양도 운반하고 산소도 운반하고 모든 일을 다 합니다. 유해한 바이러스나 박테리아도 퇴치한대요. 그러니까 정말 단백질은 잘 먹어야 되고 힘을 길러주는데 원천입니다. 네, 각 장기에 매우 중요하게 다 영양소를 주겠죠? 네, 아주 중요한 기능을 하고요. 저희가 너무 신경 쓰는, 네, 스트레스로부터 멀리하고 싶고 내가 그 체력을 증진하고 싶어, 이런 모든 이유는 뭘까요? 면역력 강화. 네, 그래서 보통 우리가 항암 치료하시는 분들 단백질 섭취를 엄청 많이 해야 된다고 해요. 잘 먹으면서 치료해야 암과도 싸울 수 있다라고 하는데요. 문제는 뭘까요? 면역력입니다. 세포의 면역력이 떨어지면요, 그 어떤 거하고도 이렇게 뭐 바이러스, 박테리아, 뭐 감염되고 이렇게 뭐 싸울 수가 없잖아요. 감기만 와도 엄청 이제 저희가 힘들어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 생각해 보시면, 아, 단백질 면역을 위해서도 꼭 필요하구나. 우리 아이들 꼭 잘 챙겨 먹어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필수 아미노산 구성은요. 류신, 이소류신, 발린, 리신, 메티오닌, 트레오닌, 페닐알라닌, 트립토판, 히스티딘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여기 이제 아르지닌까지도 들어있고 또 놀라운 사실 L-시트룰린까지도 들어있습니다. 네, 보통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이 정도 느낌 딱 아르지닌하고 L-시트룰린 아시는 분 사장님들 너무 많으실 거예요. 느낌 오시죠? 산, 화, 질, 소. 네, 저희가 그래서 에너지 부스터가 되고요. 혈관을 튼튼하게도 하고요. 혈관벽에 있는 찌꺼기도 제거를 합니다. 네, 산소를 충분하게 많이 증폭시켜서 우리 혈관을 확 이완을 시켜주는 작용을 하는데요. 예, 아르지닌 하나만 가지고 사실은 의미가 없어요. 시중에 장어 꼬리다, 장어 추출이다, 뭐 어디서 추출했대, 3000mg 막 이런 식으로 넣거든요. 하지만 효과가 별로 없는 이유가 제대로 된 뭐 원료 장 하나만으로 되지 않아요. 반드시 L, 시트룰린이 들어와서 활성화를 시켜줘야 됩니다. 정확하게 알고 넣고요. 예, 시트룰린 같은 경우는 또 시너지를 더해주는 물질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 두 개가 들어왔습니다. 네, 제가 이제 피사에 뮤노겐을 굉장히 좋아해요. 잘 만든 제품이었습니다. 네, 뮤노겐이 나오고 한동안 시장에 있는 제품들, 아르지닌 제품들이 좀 쏙 들어갔다 할 정도로 굉장히 잘 만드는 제품이었어요. 그런데 놀라지 마십시오.
예, 그 미국엔 한 통, 한 달에 한 통이 한 7만 원이 조금 갈 거예요. 지금 한 6만 8천 얼마가 넘을 거니까요. 그 한 통이 아미노스 안에 떡하니 들어왔습니다. 예, 비필수 아미노산이긴 합니다. 예, 그런데 필수 아미노산을 담고요. 네, 비필수 아미노산까지도 다 담고 있는 이 아미노스는 정말 거대한 녀석입니다. 타사를 폄하하지 않았습니다. 예, 저도 엄청나게 좋아했던 거고 엄청 많이 먹었습니다. 예, 두통 때문에요. 예. 자, 이온화에 대해서 미네랄을 첨가를 해서 전해질 물질을 넣습니다. 이유는 뭘까요? 예, 단백질이 더 잘 쓰이게 만들었다라는 거죠. 그냥 넣지 않았습니다. 너무 잘 아시죠? 마그네슘 300여 가지 이상, 325가지 이상의 효소에 작용을 합니다. 마그네슘 없이는 그 어떤 일도 전달이 되지 않는다. 칼슘, 비타민 D 먹어봤자 내 몸에 쓰이지 않는다. 기억나시죠? 우리 사장님들? 네, 그래서 마그네슘 들어왔습니다. 예, 그리고 근육에 미치는 게 있잖아요. 마그네슘이. 네, 그렇기 때문에 마그네슘 먹고요. 나트륨은 다 알고 계시죠? 예, 우리 몸의 pH도 조절을 하고요. 모든 게 전해질이니까 더 이런 시너지 나게 또 불을 밝혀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칼륨 나오시죠? 당연히 나트륨도 배출하면서 또 기능을 up시켜준다. 이 모든 것들 전해질, 불 밝혀주는 전해질이 쏙 들어왔습니다. 이유는 뭘까요? 영양 공급을 원활하게 하겠다라는 겁니다. 잘 쓰이게 하겠다. 단백질, 알칼리 체질로 바꿔주겠어. 단백질만 많이 먹으면 뭐가 될까 우리 사장님들? 찌꺼기 남습니다. 예, 그것 때문에 저희가 E3도 꼭 드셔야 되고 호모시스테인 수치도 관리를 하시는데요. 내 몸을 알칼리 체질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나트륨도 한 번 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단백질에 관한 찌꺼기가 남는다라는 부분을 고민을 어느 정도 많이 해결한 제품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신경을 지원하고 진정 효과가 있고요. ADHD 많이 고민하시죠? 진짜 요즘 너무 많습니다. 우리 아이들. 이유는 뭘까? 네, 단백질이 부족하고 영양이 부족해서부터도 옵니다. 사장님들. 네, 그래서 이런 부분 체크, 영양소 해봐야 되겠구나 한번 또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부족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런 것들이 예, 불규칙한 식습관 때문에요. 오게 되는데요. 더 식습관이 엉망이 됩니다. 그리고요. 신장의 기능에 장애가 있으신 분들 아시죠? 신장 기능은 마그네슘 예, 과다 섭취 안 되고 칼슘 과다 섭취 안 되고 단백질 과다 섭취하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걸러내는 거 못하기 때문에요. 아, 문제가 옵니다. 신장 기능에 이상이 오면 어떻게 될까요? 예, 디톡 안 됩니다. 해독되기 힘듭니다. 네, 그리고 영양소 전달 안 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네, 과도한 땀으로 배출을 해버리면 우리 몸이 다 빠져나갑니다. 네, 운동 중에 반드시 보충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제 뭐 스포츠 선수들도 B3나 이런 거 운동 중에도 먹고 하기 전에도 먹고 이런 거 있거든요. 근데 걔네 이 사람들도 보통 중간중간에 그래서 항상 채워요. 저희가 잘 아는 뭐 스포츠 이온 음료 이런 것들도 되게 많이 채우고 하잖아요. 예, 그래서 이런 부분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물이 부족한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단백질 섭취가 잘하고 있는데 내가 제대로 발현이 안 돼. 내 몸에 수분 부족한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내 몸에 갈증 나기 전에 수분을 잘 채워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합니다. 네, 만성 신장 질환 같은 경우는 마그네슘 고갈에서 많이 온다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다 알고 계시죠? 혈관의 석회화. 우리 딱 떠오른 녀석 있습니다. 석회화 제가 아주 고맙고 반가운 녀석이죠. D3, K2가 있습니다. 함께 드시면 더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는 게 마그네슘 뭐 기본으로 하시는데 D3, K2도 꼭 같이 염두에 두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네, EAA는 필수 아미노산 다 알고 계시겠죠? 얘는 뭐 바로 효소 처리를 해서 분해를 시킵니다. 우리 몸속에서. 네, 소화 흡수에 되게 유리하게 되는데요. BCAA도 아마 잘 알고 계실 거예요. E, 소, 류신, 발린, 그 류신 이렇게 3종 세트잖아요. 근육을 집중적으로 만드는 아미노산입니다. 아주 반가운 녀석이에요. 근을 성장시켜주고 합성하는 데 굉장히 도움을 많이 줍니다. 그런데 류신은 다 알고 계시죠? 보통 어디 어디 뭐 콜라겐, 시중의 제품 어디도 뮤신, 류신 뭐 안 들어간 게 없습니다. 사실은 단백질 제품도 기본이고요. 그런데 이 류신 같은 경우가 간에서 대사를 거치지 않고 바로 단백질을 만든다고 해서 정말 1등 공신으로 쳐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모든 회사들이 단백질 제품에 열광하는 녀석 바로 류신입니다. 하지만요, 근속도를 만드는 거에는 이 필수 아미노산이 가장 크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다? 필수 아미노산 꼭 챙겨서 먹어야 되겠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희는 설탕 없습니다. 카페인도 없고요. 스테비아 넣습니다. 천연 향료를 넣습니다. 그닥 하지만 아미노스가 맛있지는 않습니다. 공통적으로. 그래서 다른 집에 믹스해서 드셔도 되고요. 실은 그다음에 단독으로 하나 먹어도 못 먹을 정도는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건강을 위하신다면 뭐 먹는 방법 본인의 기호도에 따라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다른 단백질과 함께 드시거나 타 제품과 함께 믹스해서 드시면 효과가 훨씬 up이 되고 단백질 보충도 빠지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미노산을 유도해주는 물질, 시너지를 주는 물질, 시트룰린, 카르니틴, 글루타민 세 가지도 꼭 넣었습니다. 네, 요 시중의 아미노스 제품들의 요 제품들까지도 첨가를 했는지도 한 번쯤 확인해 보시면 아주 큰 비교가 되실 겁니다. 네, 시트룰린 잠깐 말씀드렸는데요. 일명 아르지닌의 짝꿍이라고 하고 아르지닌을 증폭시켜줍니다. 그래서 일명 우리 남성 사장님들한테는 발기부전에 굉장히 효과가 있는 물질이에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천연 비아그라입니다. 예, 혈액순환이 굉장히 탁월하겠죠? 혈관 이완시켜주고요. 산화질소 나오게 해주니까요. 혈류가 잘 흐르게 해줍니다. 산소 전달력이 높아지면 당연히 에너지는 부스터가 되고 당연히 우리 몸은 곳곳에 영양소 전달이 잘 되겠구나. 뇌까지 혈류 전달이 잘 되겠구나라고 생각 드실 겁니다. 네, 심혈관, 나이가 들수록 자나깨나 돌아봐야 되는 우리의 심혈관, 물론 혈관이 먼저입니다. 그래서 혈관 건강 챙기시고 내 심장 건강까지도 잘 챙기시면은 단백질이 필요하다. 오늘 한 번 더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혈관에 관한 탄성도 물론 콜라겐도 중요한데요. 이런 단백질에 관한 부분 중요합니다. 네, 혈액이 굳지 않게 해주고 혈압을 감소시켜줍니다. 주변에 혈압이 많으십니다. 고혈압 있으신 분들 아미노스 레드 적극 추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뇌 기능까지 향상시킵니다. 단백질은. 그래서 중요합니다. 치매 예방에는 반드시 단백질, 약질 단백질, 고단백질을 섭취하시는 게 첫 번째입니다. 뇌 영양제를 섭취하시는 게 첫 번째예요. 글루타민 왔습니다. 네, 글루타민 같은 경우는 혈류에 가장 많이 있는 아미노산이라고 해요. 얘가 진짜 제일 많대요. 네, 그래서 글루타민하고 아까 말씀드렸던 류신하고 만나면 활성화. 글루타민하고 크레아틴하고 만나면 근육의 피로도까지 엄청 높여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면역력을 강화합니다. 백혈구, 장내 세포, 면역세포의 원료가 된대요. 꼭 있어야 되겠구나. 아, 얘를 잘 챙겨야 되겠구나 라고 느낌 오실 겁니다. 네, 운동 후에 젖산 제거에 도움이 됩니다. 젖산 제거하면 딱 떠오르시죠? E3 함께 드시면 더 좋겠습니다. 혈당을 안정시켜 준다고 합니다. 지방을 연소해주고요. 인슐린 수치를 억제시켜줍니다. 내 몸이 조절이 잘 되게. 네, 당뇨 있으신 분들 첫 번째 뭐가 부족이다? 예, 단백질 부족입니다. 잘 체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뇌 건강을 향상시킵니다. 이거요. 글루타민이 뇌를 바로 통과한대요. 뇌로 바로 들어가는 물질. 일명 우리가 쉽게 계산하면 팁이라고 표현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해독작용도 합니다. 네, 또 뇌 디톡하면 떠오르시죠? 네, 딱 슈퍼, 예, 아주 강력한 우리 초록색 그린입니다. 함께 드시면 더 좋겠습니다.
그리고 글루타민 방금 말씀드린 거고요. 카르니틴이라는 게 있는데요. 얘는 또 우리가 글루타민은, 아니 잠시만 죄송해요. 예, 글루타민은 뇌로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근데 얘는 또 어디로 들어간대요? 미토콘드리아 안으로 들어간답니다. 예, 지방산을 미토콘드리아 안으로까지 들여보내준다랍니다. 아, 대박이지 않습니까? 우리 사장님들. 나왔습니다. 혈액, 뇌 장벽을 통과합니다. 뇌까지 에너지를 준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뇌 기능이 고민하시는 분들, 부모님 치매 걱정하셔서 어떤 제품 좋을까요? 추천하실 때 아미노스, 메틸렌 블루와 함께, 커피와 함께 반드시 꼭 팩터4와 함께 E3와 함께 꼭 함께 체크해서 전달해 주시면 굉장히 많은 효과가 있으실 걸로 예상됩니다. 네, 세포의 산화를 막아준다라고 합니다. 만성질환 수치를 낮춰줍니다. 네, 첫 번째, 우리 몸에 많이 쓰이는 물 다음에 두 번째 단백질 함량이 높은데요. 이 단백질하고는 충족을 해준다. 필수 아미노산 다 들어왔고요. 비필수 아미노산까지 들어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뭘까? 만성질환에 대한 염증 수치도 내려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 축적을 막아준다라고 합니다. 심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시겠죠? 레드하고 함께 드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레드는 단독으로 드셨을 때 효과가 굉장히 많이 와요. 콜레스테롤 감소, 그 다음에 뭐 혈압에 대해 되게 많거든요, 임상이. 그런데 팩터4, 아미노스, 레드 이렇게 만나면 사실은 뭐가 제일 좋다. 예, 중성지방이나 콜레스테롤 고민을 빠르게 효과를 좀 보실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체지방 감소에 도움이 됩니다. 예, 마른 비만으로 요즘 조금 문의를 많이 하시고 저도 약간 그럴 수 있어요. 예, 저 상태도. 그래서 저는 린을 먹어도 식욕 억제가 안 됩니다. 기초대사를 떨어뜨리면 안 되기 때문에 일단 제 몸에 기초대사를 빠져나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채우는 걸 먼저 하고 식욕 억제는 일어날 필요가 없는 몸이야. 그럼 식욕 억제는 되지 않습니다, 사장님들. 그래서 린 먹고 왜 식욕 억제가 안 돼요? 라고 하실 때는 내 몸의 건강 상태, 내 몸의 영양 상태를 꼭 한 번쯤 식습관 돌이켜 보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이 채워지고 나서 아마 분명히 그 다음 작용을 할 거니까요. 시중에 나와 있는 제품 단순히 빼서 신봉선 언니 청바지 뭐 두 개, 내가 두 개 들어가는 사진 보여주지 않습니다. 내 몸의 작용, 기초대사 떨어뜨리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거기에서 1등 공신 뭐다? 단백질 꼭 챙겨 드시면 좋겠습니다. 네, 갑상선 호르몬의 과다 분비를 개선합니다. 갱년기 여성에게 꼭 필요합니다. 남성의 부분에 같은 경우는 정자의 질을 되게 높여주고요. 생식력을 향상을 시켜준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까 들어있던 시트룰린, 그렇기 때문에 남성분들에게도 정말 에너지를 많이 주는 제품이고 우리 여성분들에게도 그만큼 에너지도 주고 갑상선 호르몬도 기능도 살려주고 인슐린 저항성도 잡아주고 체지방도 감소를 시켜줍니다. 콜레스테롤에 대한 걱정도 줄여준다라고 합니다. 꼭 기억하셔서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류신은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간에서 대사 안 돼서 1등 공신입니다. 노년기의 근육에 반드시 필요합니다. 류신 아주 잘 챙겨 드셔야 됩니다. 저희는 프로틴에 다 들어있습니다. 33가지 이상 효소작용까지 하고 효소가 첨가되어 있습니다. 아미노스 있습니다. 웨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3종 드시면 근육 만드는데 분명히 많은 효과가 있을 거라 예상되어집니다. 이소류신 좋았습니다. 그래서 근육의 에너지원입니다. 얘는 콩이나 견과류, 육류에도 많이 들어있는데요. 얘는 또 크레아틴처럼요. 강도 높은 운동을 할 때 얘가 또 팍 이렇게 나오는가 봐요. 그래서 운동하실 때 아미노스, 크레아틴 함께 드시면 더 고강도의 운동에 에너지를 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단백질 생성을 촉진시켜 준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필수 아미노산 굉장히 중요합니다. 먹었던 단백질을 어떻게 한다? 네, 잘 만들어지게 생성하는지 촉진시켜 준다. 그래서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발린, 근육 형성에 필수입니다. 성장기 어린이에게 필수가요. 발린하고 히스티딘이 있거든요. 근데 그만큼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런데 얘는요, 간 기능을 개선시켜줍니다. 우리 단백질이요, 당뇨가 단백질이 부족해서도 오고 당뇨는 간 기능이 떨어져 있습니다. 인슐린 작용하고 바로 비례가 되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요, 단백질의 섭취는 아주 중요하다. 그런데 어떤 단백질을 먹는지 어떻게 섭취하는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합니다. 좋다라고 하니까 무조건 많이 먹으면 단백질은 뭐다 찌꺼기를 남기고 독입니다, 사장님들. 그래서 정말 양질의 고품질의 고단백질로 섭취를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내가 양을 지켜서 어떻게 잘 먹냐, 고르게 쓰이게 하냐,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신경을 안정시키고요. 피부에 탄력까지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콜라겐 아미노스까지 먹으면 탱탱한 피부? 예, <laughs> 한 번 더 느끼실 수 있습니다. 네, 류신, 이소류신, 발린은 3종 세트인데요. 얘네는 비율이 좀 있어요. 예, 넣을 때 2대 1대 1대 1로 비율을 넣는데요. 저희도 정확하게 2대 1 이런 비율에 맞춰서 넣더라고요. 그래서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잘 쓰이게 만들었다. 예, 감사한 것 같습니다. 예, 리신이 있습니다. 리신은요, 우리가 노화잖아요. 노화, AGEs, 당독소입니다. 일명 이것 때문에 애들이 우리가 비타민 주면 처음에 아, 못 먹겠어 막 하는 애들이 있어요. 막 왜 토하기도 합니다. 당독소입니다. 예, 꼭 체크해 보셔야 돼요. 이 당독소가 제거되면 제거될수록 받아들입니다. 예, 아주 맛이 이제 좋아지기 시작할 거예요. 네, 헤르페스 바이러스 딱 떠오르시죠? 뭔가 면역입니다. 예, 바이러스 억제하는 1등 공신인데요. 얘는 또 콜라겐 생성을 도와주고 칼슘의 흡수를 도와준대요. 단백질이 하는 일이 칼슘의 흡수를 돕습니다. 사장님들 꼭 챙겨 드셔야 되겠죠? 예, 저탄고지 식습관의 개선에 필요합니다. 저탄고지, 기본 베이스가 저탄고지지만 딱 떠오르시는 거 프로틴 종류, 우리 단백질 종류, 그리고 그린 함께 드시면 더 좋겠죠? 여드름 나는 우리 친구들 고생하고 있나요? 아미노스, 단백질이 부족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꼭 한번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아까 하나 뭐 말씀 안 드린 게 뭐가 있을까? 섭취량이 500에서 300mg 정도까지라고 하거든요. 근데 저희가 1회 먹었을 때 500mg 딱 맞췄어요. 아, 우리 라이브의 특징 아시죠? 최저 내려만 밑에 기준 쓰지 않았다. 2 붙어서 먹어야 될 때 발현이 될 수 있는 양을 정확하게 넣었다. 더 먹는 거는 그 사이 양이 비례해서 한 거예요. 각자의 그 몸속 환경, 영양 상태에 따라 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1회 양으로도 충분하게 모든 포커스를 맞춰놨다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메티오닌 아주 중요합니다. 간의 해독 기능을 하고 있는데요. 아, 우리 E3 안에도 들어있습니다. 지방간으로 고생하시나요? 우리 남성 사장님들 특히 이 부분 고민되신다면 아미노스도 꼭 함께 챙겨 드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너무 반가운 게 들어왔습니다. 메티오닌이 오늘 또 꼬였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중금속 해독하는데 굉장히 도움을 준다라고 합니다. 네, 항산화, 방사선으로부터 세포를 보호하다. 암 주변에 암 치료하시거나 항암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아미노스 중에서는 메티오닌이 반드시 필요하다. 그래서 저희 아미노스, 프로틴, 예, 찌꺼기를 남기지 않는 이렇게 웨이, 뭐 커피 이렇게 다 추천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탈모도 예방한다라고 합니다. 아, 얘는요, 간, 콩팥, 소장에 대량으로 많아요. 딱 보시면 해독 기능이 많이 있죠? 네, 그리고 소장은 영양소를 흡수하는 기관, 온몸으로 보내는 기관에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곳에 중금속이 많이 붙어 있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됩니다. 근데 얘가 고맙게도요, 중금속하고 이렇게 짝꿍을 시켜요. 너 일로 와. 그래서요, 자기가 딱 이렇게 안고 있다가 소변이나 대변을 쭉 배출시켜 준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정말 아미노스 꼭 잘 챙겨 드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사장님들. 그리고 이게 메티오닌 같은 경우는 일부의 암세포에 얘가 의존을 하는데, 그래서 메티오닌이 섭취를 딱 제한을 시켜버렸어요. 그럼 암세포가 순간적으로 굶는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얘가 식물성 단백질에도 많이 들어있긴 한데 동물성 단백질이 훨씬 더 이 기능을 많이 한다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E3나 아미노스 함께 꼭 챙겨 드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예방 차원에서도요. 네, 페닐알라닌이 들어있습니다. 티로신으로 전환시킨 역할을 한다라고 해요. 티로신 뇌로 가는 기능입니다. 뇌 신경 전달 물질을 합성을 시켜줍니다. 도파민, 아드레날린, 세로토닌이 잘 나오지 않아서 뇌 기능 문제가 됩니다. 기분 조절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인지 기능 떨어집니다. 예, 저희 치매 다가오고 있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엔돌핀을 생성을 촉진시켜줍니다. 행복 호르몬을 자꾸 준다는 거죠. 예, 기분까지 관장하는 페닐알라닌도 꼭 챙겨 드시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가요, 멜라닌 전달을 방해한대요. 얘가 미백 효과까지 있다고 합니다. 단백질이 부족해서도 저희가 기미 잡티가 많다라고 생각하셔도 되고요. 왜냐? 간 기능이 떨어집니다. 당연히 이거에 대한 멜라닌에 관한 기능이 많아져 버려요. 그렇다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많아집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단백질 꼭 챙겨 드셔야 되겠습니다. 우리 몸 곳곳에 이 미백 효과까지 책임지는 단백질 아미노스 함께 E3와 함께 꼭 챙겨 드시면 더 많은 미백 효과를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비타민 12가 E3 안에 들어있습니다. 근데 얘가 페닐알라닌을 만나면요, 신경 근육에도 작용을 한대요. 그러니까 함께 드시면 너무 좋겠죠? 운동 중에 그래서 당연히 너무 좋겠죠. 근육통까지 완화되고, 예, 뭐 경련 예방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꼭 챙겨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티로신, 도파민 생성 물질을 유도하고요. 갑상선 호르몬 합성의 전구 물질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디에 좋을까요? 당연히 온몸에 밸런스를 맞춰주는 데도 도움이 되고 에너지에도 도움이 되겠죠? 체온에도 도움이 됩니다. 치매나 파킨슨병 예방도 되고요. 인지 능력까지 향상을 시켜준다고 합니다. 주변에 ADHD, AD, 알츠하이머입니다. 꼭 생각하셔야 됩니다. 단백질 부족 첫 번째 들어온다는 거 꼼꼼하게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트립토판은 또 너무 잘 알고 계시죠? 우리 여러 번 나왔어요. 예, 반가워요. 이 녀석도 세로토닌이라든지 뭐 이런 분비를 활성시켜서 어떻게 뇌 기능 향상을 시켜줍니다. 아, 그러면 저희가요, 뭐 멜라토닌도 활성화가 돼요. 세로토닌이 잘 나와서 기능을 해야 멜라토닌 활성화가 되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잘 잡니다. 예, 수면의 질이 향상이 되고 하나 더 추가 뭐가 될까요? 우리 사장님들. 디톡, 예, 자는 동안 뇌 디톡, 간 디톡, 장 디톡 합니다. 딱 떠오르시죠? 예, 제가 거품 물었던 그린입니다. 예, 그래서 이 부분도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세로토닌과 멜라토닌 합성이 꼭 필요해요, 얘가. 그래서 말 그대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NAD 플러스, 일명 NAD의 전구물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너무 과도하게는 안 드셔야 된다라고 해요. 예, 유당불내증을 유발할 수도 있어서요. 소화장애가 있거나 약간 이 부분에 고민 있으신 분들은 네, 하루 섭취량 조금 지켜서 드시는데요. 저희 1에서 2g 정도 섭취량입니다. 정확하게 1.5g에 맞춰져 있습니다. 하루에 한 번, 이런 분들은 하루에 한 번 정도만 딱 정확하게 섭취하시면 되겠습니다. 트레오닌은요, 역사상 마지막으로 발견된 아미노산이라고 합니다. 예, 너무 반갑습니다, 사장님들. 예, 저는 박수 쳐주고 싶었습니다. 또 간의 지방을 축적을 억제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아까도 저희가 지방간 억제가 나왔거든요.
꼭 지방간에 고민하시는 분들, 간 기능 떨어지시는 분들 첫 번째 뭐다? 네, 반드시 들어와야 될 게 그린. 다음에 저는 아미노스 E3 항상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또 상황에 맞게 또 아미노스를 빼기도 하는데요. 저도 이제 아미노스를 다시 공부하고 사장님과 말씀을 나눈 이 시간을 통해서도 한 번 더 생각을 했어요. 아, 아미노스 내가 첫 번째로 떠올리고 있어야 되겠구나. 예, 필수다. 라고 이 부분 꼭 체크하시면 좋겠습니다. 위장장애 있으신 분 위염으로 고생하고 계시나요? 위산 분비에 균형이 제대로 안 됩니다. 위산이 묽어졌습니다. 마그네슘 부족합니다. 당연히 단백질 부족합니다. 꼭 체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트레오닌은요, 우리 링거나 정맥주사에 의약품에 사용돼요. 그래서 저희가 주사 맞으면 벌떡 일어나거든요. 단백질 섭취가 들어오기 때문에. 예, 저 영양 상태를 올리기 때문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도 꼭 챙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히스티딘 아까 말씀드렸는데요. 발음 또 셌습니다. 예, 성장기 어린이에게는 반드시 필수입니다. 예, 이게 없으면 뭐가 안 된다. 헤모글로빈 생성 안 됩니다. 애들 안 돼, 적혈구 생성 안 되겠죠? 혈관 확장이 안 되고요. 영양 섭취 안 됩니다. 신경 전달 물질이 고르게 쓰이지 않습니다. 면역 떨어집니다. 소화 안 됩니다. 소화 안 되니까 애들이 먹어도 안 큽니다. 예, 류마티즘 관절염 앓고 계신 분들, 네, 히스티딘의 이 치료제 개선 효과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관절염 있으신 분들, E3, 콜라겐, 아미노스 3종, 팩터4까지 4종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추가 단백질, 프로틴 제품 함께 더 드시면 훨씬 더 많은 효과가 있으실 걸로 예상이 됩니다. 아르지닌 처음에 말씀드렸습니다. 산화질소를 만드는 녀석입니다. 시간이 오버됐을 텐데. 예. 그래서 산화질소 생성 원료가 됩니다. 일명 NO 다 알고 계시죠? 혈액순환합니다. 혈관 이완시켜서요. 혈액의 흐름을 빵! 예, 터트려줍니다. 예, 심장 튼튼하게 도와줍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예, 발기부전 치료제로도 많이 쓰이고 있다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포커스 주시고요. 크레아틴의 합성을 높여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젖산 배출을 해버리고요. 빠르게 젖산을 제거하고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줍니다. 간 기능 개선 포커스 한 번 더 중요한 거, 우리 산화질소는 암모니아 배출을 해서 요소 처리해서 빠르게 빼내버립니다. 이거 오탄대 수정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다. 나이가 들면 감소한다. 산화질소 40대 감소하기 시작합니다. 급격하게 떨어집니다. 저희 그 골든타임이 있습니다. 심장은. 그래서 7분 안에 산소 공급이 되지 않으면 사망에 이르긴 하는데요. 2초, 3초? 3초 이내에 산화질소가 계속 생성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점점 더 우리가 생명의 위협을 받습니다. 굉장히 응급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잘 챙기셔야 됩니다. 젊어서 잘 모릅니다. 하지만 40대 때부터 느낍니다. 뒷목 잡는 게 가끔 생기고요. 아, 목이 뻐근하다가 자주 오기 시작합니다. 예, 느낌 가지셔야 되고요. 신경 쓰셔야 됩니다. 몸이 신호를 보내고 있을 때는 반드시 돌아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기본적으로 이제 조금 챙겨 드셔야 될 것들이 이제 이런 산화질소 제품도 되잖아요. 레드, 그린, 예, 그래서 크레아틴, 아미노산, 정말 그래서 완벽한 아르지닌 산화질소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백질이 부족할 때 나타나는 증상이 그럼 뭘까요? 네, 사장님들 허기 가지고 기운이 없습니다. 예, 쇄골뼈가 평소보다도 엄청 더 도드라져 보인다거나 이게 체중이 많이 빠졌다는 거죠. 근육이 다 빠져버렸기 때문에요. 종아리나 발이 자주 붓습니다. 붓는 분들 첫 번째가 신장 기능이 떨어졌다라고 많이 알고 계시는데요. 첫 번째는 간 기능 떨어졌습니다. 간에 정확한 영양소 단백질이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간 기능이 떨어졌기 때문에 안 된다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단백질 항상 염두에 두셔야 되겠습니다. 허벅지나 엉덩이 뒤쪽에 피부 트러블이 잘 생긴다. 순환이 안 되니까 더 그러겠죠.
단 음식이 엄청 땡깁니다. 예, 당뇨 조심하셔야 됩니다. 머리가 잘 빠집니다. 탈모. 예, 고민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푸석푸석하다. 피부가 윤기가 없다. 다 모두 다 단백질이 부족합니다. 당연히 근력이 저하됩니다. 근력이 저하되면 어떻게 될까요? 콜레스테롤이 많아지고 중성지방 연소가 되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진짜 무서워 관리하고 싶어. 내장지방. 아, 내 배 인격 아닙니다. 우리 사장님들. 내장지방 관리하셔야 되잖아요. 예, 빼내기 힘들다. 들어오기 쉬운데 빼내기 힘들다. 그래서 어떻게 될까요? 고지혈, 고혈압, 심혈관 질환 발병률이 엄청 높아집니다. 이 부분은 우리 갱년기를 겪고 있는 여성들이 많이 겪는 현상 중에 하나입니다. 단백질 꼭 잘 챙겨 드셔야 됩니다. 우리 여성이 44%, 남성이 2배로 더 부족합니다. 우리 여성 사장님들 꼭 잘 챙겨 드시고요. 주변에 이렇게 단백질 부족해서 고민하시는 분들, 이런 증상들을 갖고 계시는 분들, 네, 이런 분들, 면역이 떨어지신 분들, 저희 단백질 꼭 추천해드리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백질을 섭취해야 되는 이유를 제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아미노산은 단백질을 구성하는 핵심 성분입니다. 만성질환을 예방합니다. 만성질환의 원인은 또 염증입니다. 만성염증. 팩터4가 딱 떠오르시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질병들이 올까요? 네, 간 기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집니다. 뇌 기능 떨어집니다. 저희가 치매를 걱정해야 됩니다. 동맥경화 많이 일어납니다. 혈당 수치가 조절이 안 됩니다. 혈압 미친 듯이 치고 올라갑니다. 산화질소 생성이 잘 안 나온다고 합니다. 근지구력이 떨어집니다. 면역력 감소하겠죠? 항염 효과가 없습니다. 네, 그리고 염증에 치료가 잘 안 되거나 상처가 나도 회복이 잘 안 된다. 항산화 늘 피곤하다. 내 몸이 바이러스나 이런 우리가 뭐 감염, 면역 싸우는 힘이 적다. 호르몬 기능 다 깨진다. 갑상선이 제대로 일을 못한다. 떠오르시죠? 뼈까지 전달 안 되니까 뼈도 아프다. 골다공증. 성장에 문제가 있다. 우리가 다 컸습니다. 우리는 다 커서 성장이 아니라 뭐냐면 회춘입니다. 저희는 에너지입니다. 스태미너. 그렇게 단백질 생각하시고요. 이 모든 것들은 단백질이 부족해서 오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된다? 잘 섭취해서 예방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시간 오버했습니다. 죄송합니다. 가격이 들어왔습니다. 19.95. 2만원 필수 구종을 떡하니 다 담고, 예, 이렇게 넣기 힘듭니다. 저희 아시죠? 라이브굿 특징. 기본적으로 단백질 필수 아미노산 깔려 있습니다. 물론 전 제품에 다는 아니지만요. 제품의 특성에 맞고 깔았고요. 특화된 제품 하나면 거기에 맞게 제품을 맞췄고요. 대부분을 보시면 E3에도 필수 아미노산 9종이 있습니다. 상사의 제품 없습니다. 어디에도 없습니다. 뇌까지 다루는 제품 거의 없습니다. 정말 특화됐습니다. 사장님들. 저는 여기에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미친 듯이 제품에 거품을 무는 이유는 뇌를 다루고 있다라는 거. 다루고 있다라는 거 굉장히 놀라운 겁니다. 우리 사장님들. 진짜 라이브굿 제품은 정말 공부해야 된다라고 저희가 그 어디 단톡방에서 봤는데요. 정말 맞습니다. 내 몸을 위해서 반드시 공부하시게 하셔서 건강에 많은 도움을 받으시기를 꼭 저는 부탁드립니다. 예, 한국 돈으로 $20가 안 됩니다. 27,000원, 27만 원도 비쌀까요? <laughs> 네, 27,000원입니다. 이 한 통에 기적이 나타나는 게 분명히 단백질 완벽한 아미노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한 끼 식단에서 이 많은 단백질, 이 구성으로 다 잘 챙겨 드실 수 있을까요? 우리 사장님들? 견과류, 콩부터 브로콜리, 고기부터 시작해서 연어, 생선까지. 견과류, 우리 완벽하게 다 채우기 힘듭니다. 예, 이 부족하게 채워지는 단백질, 그래서 우리가 만성질환에 노출되는 이 단백질 보충을 아미노스로, 네, 필수적인 아미노스로 꼭 함께 챙겨보시면 많은 건강에 도움이 되실 거라고 저는 자신 있게 추천드립니다. 단백질 오청사가 떡하니 출시됐습니다. 웨이가 출시되면서요, 가장 우리 제품 중에 고가를 찍고 있습니다. <laughs> 네, 29.9. 예, 그래도 $30가 안 넘습니다. 네, 그래서 독수리 오형제, 단백질 오청사가 떡하니 완성이 됐습니다. 아미노스, 콜라겐, 프로틴, 그리고 크레아틴, 그리고 웨이. 이 단백질 5총은 꼭 기억하셔서요. 증상에 맞게, 예를 들면 영양 상태에 맞게 추천하시고 하실 때 또 떠올리셔서 함께 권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긴 시간 좀 오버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우리 사장님들. 내 몸에 꼭 필요한 단백질 아미노스요. 꼭 체크하셔서요. 주변에 도움이 필요하신 모든 분들에게 행복한 손길 오늘도 하루 한 분 한 분 한 분 모두 전하시는 손길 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